아까 그 아무튼 출근이라는 곳에서 회사 막 다니는 아저씨라고 나왔잖아. 그때 내가 아침에 막 그냥 출근하고 있었다? 그래서 좋은 아침 이렇게 했어. 사람들이 그걸 보고 회사 막 다닌다. 왜냐면 사장님이었거든.
아, 부당하다거나 아니면 나 이거 못 참겠다.
부당하다고 느꼈을 때가 내가 승자가 될 수 있는 굉장히 큰 기회거든. 왜 그렇게 말씀하시죠? 라고 이야기하면 내가 이기는 거잖아.
퇴사를 꿈꾼다면 추천 비추천.
무조건 지.
난 시몬스의 뼈를 물을 거야.
그러면 부사장 되는 거야.
좋은 얘기는 나눌수록 좋다. 이 세상 모든 월급쟁이들이 궁금해하는 소식으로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잘하시네요.
여기 내 홈그라운드니까.
그렇지.
<laughs> 월급쟁이 부사장 김성준입니다. 오늘 모신 분은 많은 분들이 이미 구독 중이실 것 같고 TV에서도 굉장히 유명세를 탔었고 무빙워터 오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무빙워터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저희가 저번에 무빙워터 채널에 나갔었어요. 그때가 10년지기라는 컨셉으로 촬영을 했었는데요. 그 10년지기가 어떻게 되는가 하면 이렇게 존댓말 하다 갑자기 이걸 치면 갑자기 반말하라고 또 영업을 하니까 영업 관계에서 반말할 일이 없잖아요.
아, 그래서 이것도 준비했구나.
너무 어색했지만 말씀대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게 또 되게 자연스러운 또 희한한 바이브가 나오더라고요.
마음을 열어주는 하나의 수단 같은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이제 반말하는 거야? 나는 괜찮은데 너도 괜찮니?
오랜만이야. 오랜만이야. <laughs> 오랜만이야.
<laughs> 나도 편하게 할 수 있겠다.
오랜만이야.
오케이.
그래서 오늘 모신 아니지.
우리는 이러면 바로 그냥
<laughs> 직장 생활을 대충 한 것도 아니고 진짜 열심히 했거든. 자리가 잡힐 것 같은데 때려치고 또 유튜브를 한단 말이지. 어떻게 시작하게 된 거야?
회사를 다니다가 아이가 태어났고 아내가 오빠가 육아휴직 해주면 안 돼? 그래? 그럼 내가 휴직할게 라고 하면서 아이를 내가 풀타임 케어를 한 거지. 근데 내가 이제 깨달았어. 나 아이를 너무 사랑하는데 그래도 내가 가장이었으면 좋겠고 내가 경제적으로 역할을 반드시 했었으면 좋겠다.
나 그렇지.
그리고 내가 그때 30대였는데 40대부터는 뭔가 새로운 삶을 살고 싶다. 뭐 제빵도 배워보고 수제 맥주 만들어가지고 코엑스에 막 출품하고 막 그랬었거든. 뭔가 새로운 세상을 계속 갖고 싶어 했었던 것 같아.
아.
그래서 시작한 게 유튜브였고 되게 느린 성장이었어. 1년 정말 열심히 해서 1,000명. 회사에 복직하게 됐었을 때쯤에는 한 3, 4천 명이었는데 취미의 영역이었으니까 굉장히 즐겁게 할 수 있었던 거고, 우연치 않게 TV에 나오게 되고 조금씩 조금씩 성장하면서 취미의 영역이 부캐의 영역으로 갔다가 본캐의 영역으로 들어온.
근데 그때 별명이 회사 막 다니는 아저씨라고 막 그런데,
막 다닌 적은 없고, 근데 그 표현이 싫진 않았던 것 같아. 그 막의 그 막이 부정적인 막이 아니라 자유로움의 막이었다고 난 느껴졌거든. 그들이 포인트로 집었었던 것들이, 쟤는 왜 금융회사한테 쟤 혼자 머리가 길지? 쟤 왜 혼자 남들하고 다른 의자를 쓰지? 쟤 왜 임원들하고 농담 따먹기를 하는 거지? 라고 하면서 결론은 저거는 일을 열심히 하거나 잘해야만이 저렇게 할 수 있는 거야 라고 하면서 되게 좋은 포장이었어. 근데 그건 있었던 것 같아. 난 내 포지셔닝이 확실했었다고 생각하고, 왜냐면 뭐 넌 꼼꼼한 사람이야? 난 아닌데. 그 대신 아이디어를 좀 많이 내는 사람이고 시키면 알아서 그냥 하는 애로 포지셔닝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
근데 나는 그 직장생활 꿀팁이랄까? 사회생활 얘기할 때 이것만 하지 마세요. 이거 하세요. 막 이렇게 얘기할 때 있거든.
맞아.
난 되게 재밌게 보거든.
뭐 예를 들면 뭐 아무거나라고 이야기하지 마세요라고 이야기하는 게 있거든. 그건 단순히 이제 야 짜장 먹을래 짬뽕 먹을래 오늘 저녁 뭐 먹을래 아무거나요 하지 말라는 이야기도 있지만 사실 내가 하고 싶었던 이야기는 취향에 대한 이야기였거든. 그 취향을 가진 사람이 메뉴도 잘 고를, 근데 그 메뉴를 잘 고른 사람이 회의 시간에 A가 좋아 B가 좋아의 의견을 내고 결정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 같더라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조금 이제 내포해서 이야기하려고 했던 것 같아.
맞아. 그 얘기 중에 연말에 일을 더 잘하라고 해야 많이 하라고 그랬나? 그런 이왕 그런 뉘앙스가 있는데, 나도 비슷한 얘기는 좀 요란하게 일하라고.
이왕 할 거면
그러니까 묵묵히 하면은 뭐 하는지 모르니까 이 사람이. 근데 내가 뭘 하고 있고 이런 것들을 자꾸 티를 내면서 내가 이 조직을 위해서 뭔가 열심히 합니다. 잘하고 있습니다. 이런 거를 말해주지 않으면은 직원이 그렇게 많은데 어떻게 알겠어, 사실.
너무 중요하다고 생각해. 왜냐면 내가 입사 처음 딱 했었을 때 billing 파트였어. Billing 파트가 뭐냐면 카드 500만 원 썼으면 500만 원 청구해야 되잖아. 그걸 담당하는 파트야. 어쨌든 금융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은 창조성, 창의력 이보다 안정성이잖아. 근데 프로세싱을 안정적으로 한다? 너무 당연한 거고 빛이 나지 않는 업무야. 근데 그때 우리 본부장님이나 팀장님들이 그걸 엄청나게 자랑하고 이야기하는 게, 아 그러네. 아, zero defect라는 게 되게 중요한 거지. 마케팅 100번 잘하는 것보다 이거 오류 한 번 안 나게 컨트롤하는 게 훨씬 더 중요하지. 그걸 약간 빛을 내니까 나도 알게 되더라고. 그렇게 하면 주변에 같이 일하는 사람도 자부심을 갖게 되고.
회사라는 게 맨날 재밌지만 않잖아. 하기 싫은 업무를 할 때도 있고, 만나기 싫은 사람 만날 때도 있고, 상사 대하기를 다 어려워하잖아.
그치.
그 상사 대하는 팁이랄까?
상사는 그 상사라고 생각하면 안 돼.
음.
업무적으로는 당연히 위아래가 있고 의사결정을 받아주면 우리가 그거에 대해서 하는 거지만 그게 아니라면 정말 이 사람하고 나하고 완전 동등하다고 생각하려고 노력을 되게 많이 했어. 근데 신입사원들은 어렵잖아. 나 혼자 했었던 노력이 있었어. 예를 들면 너가 이렇게 했는데 안녕하세요 해. 그러면 이제 네가 평소에 안녕 이럴 거 아니야. 그 이미 끝났어. 난 고개를 숙였고 너는 고개를 숙이지 않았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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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걸 어떻게 극복할까를 고민을 했었거든.
음.
그래서 내가 good morning으로 인사를 해야 되겠다. 그날이 기억나. 처음 딱 마음 먹고 이제 사람들 앉아있잖아. Good morning이라고 인사해야지 하면서 딱 했는데 good morning입니다 이러는 거야 내가.
<laughs>
근데 그게 이제 2주, 한 달, 6개월, 1년 이렇게 지나니까 이제는 엘리베이터에서 사람 만나도 좋은 아침이라고 이야기하는 게 어색하지 않은 거야.
예, 예.
그게 나에게 굉장한 힘이 됐어. 그래 너랑 나랑은 평등하지.
음.
그게 어디서 약간 도드라졌었냐면 아까 그 아무튼 출근이라는 곳에서 회사 막 다니는 아저씨라고 나왔잖아. 그때 내가 아침에 막 그냥 출근하고 있었다? 근데 누가 이렇게 들어오는 거야. 그래서 좋은 아침 이렇게 했어. 사람들이 그걸 보고 회사 막 다닌다. 왜냐면 사장님이었거든.
아. 그럼 예를 들어서 뭐 부당하다거나 아니면 나 이거 못 참겠다, 할만 해야겠다 이럴 때 분위기 좀 그렇게 험하게 안 만들고 잘 할 수 있는 방법.
아, 어렵지. 진짜 어려운데 내 경험을 보자면 부당하다고 느꼈을 때가 내가 승자가 될 수 있는 굉장히 큰 기회거든. 업무적이고 정답이 없어. 그러면 내가 이기기 힘들지. 내가 말을 들어야 되는 것도 맞고 어쨌든. 근데 이건 누가 봐도 인격 모독적인 부당한 말을 했어. 그럼 그때는 왜 그렇게 말씀하시죠? 라고 이야기하면 내가 이기는 거잖아.
음, 음,
옛날에 남직원도 있고 여직원도 있는데 노래방을 가자는 거야. 여직원들은 안 가고 싶어.
음.
야, 뭔 소리야. 팀장이 가자는데 가야지 이러는 거야. 그래서 그때 되게 싸웠어.
어디서 뭘 봤는데 부당하다고 느낄 때는 단호하게 얘기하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그렇지.
이렇게.
딱 이야기할 수 있는 찬스인 것 같아. 그때 막 심장 엄청 두근두근 거리잖아. 그리고 끝나면 잘했어.
<laughs> 우리 채널 보시는 분 중에 2030 취준생도 되게 많거든. 그분들을 위해서 취업이랄까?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말해줄 수 있는 게 있을까?
나는 좋아하는 것도 없었고 하고 싶은 일도 없었다. 그러니까 당연히 돈을 제일 많이 주는 곳이 내가 가고 싶었던 곳이었던 거야. 그럼 이제 저 취준생인데 이제부터 뭐 해야 돼요 라고 하는 거 진짜 막막하잖아. 뭐 그때 할 수 있는 걸 난 하라고 하는데 지금부터 할 수 있는 건 원서의 개수를 늘릴 수 있고 원서의 퀄리티를 높일 수 있고 가급적이면 재수는 안 했으면 좋겠다. 왜냐면 진짜 이직의 시대고 일 잘하면 다 데리고 가잖아. 그렇게 몸값을 다 높이고 있는 거야. 내가 꼭 이 회사 반드시 들어가야 되겠어, 이런 게 아니라면 먼저 들어가서 거기서 그 기반으로 하는 것도 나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
그러면 소위 뭐 대기업을 더 선호하거나 그런 사람들도 많잖아.
많지.
굳이 그럴 것도 없을까? 아니면 그래도 좀 다를까?
대기업이 좋긴 좋지. 돈을 많이 주니까. 복지도 많이 주고. 예를 들면 이런 거였던 것 같아. 갑자기 컴퓨터가 꺼지는 거야. 2011년도 사번인데 입사하자마자 그게 거의 바로 도입이 되고 좋은 것들이 바로바로 도입이 되는 거야. 되게 좋아. 여기에 있다가 다른 친구들 회사 들어보면 옛날 얘기 같아.
근데 내 컴퓨터도 꺼져. 퇴근 시간에 맞춰서. 근데 아직도 할 일이 엄청 많이 남았잖아.
남았지.
딴 거 키고 몰래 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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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laughs> 진짜.
그러면 부사장 되는 거야. 난 부사장까지는 아니었거든.
컨텐츠 만들 때 그 주제 선정이랄까? 이 어떻게 기획해? 아이디어가.
그때 내가 가장 하고 싶은 거래. 나 이번 주에 캠핑 가는데 이번 거 꼭 기록에 남기고 싶은데? 남겨야지. 누가 나오고 싶대? 근데 이 사람은 진짜 꼭 만나고 싶은데? 이 사람 불러야지. 이번엔 약간 가치관적인 이야기를 조금 하고 싶은데? 이거 해야지. 내 삶을 계속 투영하려고 하는 것 같아.
오히려 직장 다닐 때보다 딱 출근 퇴근이 있지 않기 때문에 일이 삶을 잡아먹을 수도 있고. 근데 이런 거를 밸런스를 잡는 좀 방법이 있을까?
너무 있지. 너무 쉽지. 난 회사를 다닐 때도 가족과의 그 시간이 난 딱 기준이었었던 거야. 그러니까 그 시간을 최대한 확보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지가 이제 나의 고민이었고, 지금은 똑같아. 어쨌든 등원은 내가 시킬 것이며, 그리고 아이가 와서 9시에서 10시까지는 어쨌든 같이 있을 것이며, 그걸 베이스로 두는 거야. 그 다음에만 이제 일을 배분하면 되는 거지.
자, 그러면 수익 얘기를 좀 해볼게.
오케이.
이렇게 1인 기업 할 때랑 회사 생활할 때랑.
수익을 말하면 나는 이미 회사랑 병행할 때도 회사 외의 수익이 더 많았고, 뭐 지금은 당연히 더 많고, 근데 이제 추가로 보면 내가 자유롭게 쓸 수 있는 시간의 양, 그 시간을 비교하면 압도하지. 그래서 내가 기존에 받았던 연봉 그거에 5배를 드릴게요 라고 해도 내가 갈 이유는 없어.
나도 안 가요. <laughs> 나는 시몬스에 뼈를 묻을 거야 라고 얘기해.
아, 지금 질문이 들어왔어요. 자, 현재 구독자 25만인데 구독자 300만 명 되기 또는 연봉 30억의 임원 제안이 오면 뭘 선택할 건데?
난 당연히 300만이고 뭐 100만이어도 그거고 유지 30억이어도 난 이거. 내가 회사로 들어갈 일은 아마 영원히 없지 않을까.
그래서 퇴사를 꿈꾼다면 추천, 비추천.
나는 무조건 무조건 비추천이지. 퇴사를 하고 유튜브를 한다? 진짜 어불성설이라고 생각하고. 왜냐면 내가 회사를 다녀요. 근데 유튜브를 할 시간이 없어요 라고 이야기하는 건 진짜 말도 안 되는 거거든. 내가 보통 5시에 일어났었단 말이야. 조깅하고 출근해서 퇴근하고 아이 보고 그럼 10시야. 그때부터 이제 유튜브 하는 거거든. 그렇게 하루도 유튜브를 안 한 날이 없었던 것 같아.
진짜 부지런하다.
아니 근데 그게 너무 재밌는 거야. 사람들이 나한테 그러는 거야. 너 집에 가서 뭐 하냐? 유튜브 하지. 그럼 넌 뭐 하는데? 유튜브 보지.
<laughs>
근데 사실 나는 이게 취미의 영역에서 시작을 한 거거든. 내가 생각하는 best practice는 취미에서 부캐가 되고 본캐가 되는 이 과정이거든. 취미를 하려면 돈이 있어야 되고 돈이 있으려면 일을 해야 되는 거잖아. 그러려면은 뭔가 있어야 되는 거지.
아니, 이렇게 열심히 사는데 번아웃이랄까? 안 지쳐?
이게 컨텐츠가 많으면 잘 안 지치는 것 같아. 피아노를 시작한 지 2주가 됐어.
피아노 어울린다. <laughs>
그걸 왜 했냐면 난 50대에는 피아니스트가 되고 싶은 거야. 우리 딸도 피아노 학원을 다니거든. 얘는 7살, 8살에 처음 시작한 거지만 나의 속도는 이게 맞는 거구나 하면서 너무 즐거운 거야. 회사 다닐 때도 나 하는 거 되게 많았어. 조깅해야 되지, 수요일마다 농구 동아리 가야 되지, 오늘 아침에 테니스 하고 왔거든. 그리고 다음 달에 이제 마라톤 풀코스 나가니까 요즘 준비한단 말이야. 피아노도 쳐야 되지, 그리고 이제 가서 일해야 되지, 그리고 집에 가면 이제 가족들이 이렇게 있지. 그러니까 여기서 잠깐 잘 일이 안 풀려도 여기서, 여기서 안 풀려도 여기서. 그래서 하나를 엄청 스페셜리스트처럼 잘하는 건 없는데 제일 잘하는 건 스트레스 관리인 것 같아.
아, 부럽다. <laughs>
약간 지금 이 새끼 뭐지? 약간 했어.
그때 스튜디오 가보니까 버킷리스트가 있던데.
사실 사람 잘 모르는데 가운데 나라고 써놓은 게 딱 있거든. 여기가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이고 내가 한 것들을 이쪽으로 다 옮겨놓는단 말이야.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이 계속 있는 사람이었으면 좋겠고 그걸 하나씩 해나가는 사람이었으면 좋겠는 거야. 결국에 가서는 오른쪽보다 왼쪽에 더 많이 가서 아, 잘 살았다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게 방향성인 거지.
좋다.
한번 해볼까 싶어서.
저는 아까 얘기했었던 피아니스트가 되는 게 꼭 이룰 그것 중에 하나고, 두 번째는 철인 3종. 다음 주에 마라톤 끝나면 철인 3종도 한번 해보고 싶다. 아이들이 봤으면 좋겠어요. 아, 우리 아빠는 되게 하고 싶은 걸 계속 찾는 사람이구나 라는 거를. 이렇게 두 개 살포시.
좋다. 나는
ESG로 꼭 성공하기.
ESG로 나의 경제활동을 하면서 ESG로 세상을 바꾸는 그런 일을 꼭 해낼 거야. <laughs> 아이랑 스위스 한 달 살기.
오! 언제 할 거야?
난 내년 생각하고 있는데.
아니, 왜냐면 이번에도 휴가 되게 길게 갔다 왔잖아.
<laughs>
우리도 스위스 캠핑카 여행을 했거든? 아, 난 너무 아름다운 기억이었고 내년에 했으면 좋겠다.
아, 근데 내년 못할 것 같아. <laughs> 버킷리스트 엄청 붙여놓고 그걸 하나하나 해가는 그런 거 보니까 MBTI가 어떻게 되는데?
ENFJ.
나도 ENFJ다.
아, 그래? 나는 많이 덤벙대거든? 심지어 나는 신혼여행도 비행기 놓쳐가지고 못 갔거든? <laughs> 계획, 뭐 여행 간다? 어디를 간다? 만 이제 있으면 되지 뭐. 약간 이런 스타일인데 그런 단기적인 거에 계획에는 진짜 관심도 없고 장기적인 거에 대한 계획은 확실히 있는 것 같아.
플래너 만들잖아.
오. 그게 뭐냐면 1년을 한 번에 이렇게 툭 보는 건데 너무 좋더라고. 그래서 내가 지금 3년째, 4년째 쓰고 있고 작년에 처음으로 내가 만들어서 판매를 했었었고 근데 이번에는 진짜 많은 사람들이 쓰게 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드는 거야. 근데 내가 제일 좋아하는 게 1+1이거든. 그래서 이번엔 어떻게 할 거냐면 그걸 두 개씩 넣을 거야. 그다음에 한 개는 너가 쓰고 한 개는 너가 같이 목표를 뭔가 달성하고 싶은 사람, 그 사람한테 선물을 해줘라. 그러면 물론 내 수익은 조금 줄겠지만 같은 개수가 팔려도 두 배 많은 사람들이 가져가는 거잖아.
그럼 월부에서 좀 구매해서 우리 독자 이벤트 하면 해도 돼?
너무 좋다. 되지.
알았어, thank you.
당연히 되지. 당연히 되지.
<laughs> 자, 오늘 재밌는 얘기도 정말 많이 하고 이렇게 버킷리스트까지 썼는데
너무. 아, 이렇게 하면 다시 존댓말 하는 거죠?
오늘 어떠셨어요?
사실 전혀 뭐 긴장도 안 하고 왔고 그냥 약간 커피 한 잔 마신 느낌? 너무 나는 너무 좋았고 편한 시간?
저는 오늘 모시고 얘기를 하면서 참 비슷한 면이 많다고 친밀감을 느끼면서 한편 굉장히 다른 거는 아, 나 너무 용기가 없다. 그래서 오늘 반성을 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아닙니다. 그렇게 많이 봐주시는 분들이 많은데 우리가 이제 이야기하는 건 가치관에 대한 것과 이상향에 대한 이야기니까 이렇게 말해놓고 또 그렇게 살려고 또 노력하고 계속 그런
네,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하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벤트 할 수 있게 또 흔쾌히 또 허락도 해주시고 그래서 감사합니다. 여러모로.
더 큰 채널이 돼서 기분 좋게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월급쟁이는 또 우리 유튜버님은 퇴사하도록 하겠습니다. 퇴사한다.
또 퇴사해? 도대체 난 도대체 퇴사를 몇 번 해야 되는 거야?
<laughs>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